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을 읽는 중이에요. 영화를 보는 중이에요. 지금은 회의 중입니다. 우리 오늘 는 중이다 공부해요. 는 중이다. 1. 동작을 진행함을 나타내요. 2. 과거는 던 중이다 로 사용해요. 3. 는 중이다, 고 있다. 1. 동작을 진행. 책을 읽는 중이에요. 영화를 보는 중이에요. 2. 과거형은 던 중이다. 책을 읽던 중이었어요. 영화를 보던 중이었어요. 3. 는 중이다, 고 있다. 진행을 나타내요. 는 중이다. 그 동작을 하는 상태 혹은 그 순간을 나타내요. 동작성이 없는 동사는 사용할 수 없어요. 고 있다. 그 동작을 하는 상태 혹은 그 결과가 지속됨을 나타내요. 동작성이 없는 동사의 결과가 지속됨을 나타내요. 는 중이다. 동사와 사용해요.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 중이다. 명사 중이다. 읽다, 읽는 중이다. 보다, 보는 중이다. 휴가, 휴가 중이다. 연습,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 보기, 읽다, 읽는 중이다. 1. 가다. 가는 중이다. 2. 찾다. 찾는 중이다. 3. 듣다.
듣는 중이다. 4. 말하다. 말하는 중이다. 5. 열다. 여는 중이다. 6. 찍다. 찍는 중이다. 7. 입다. 입는 중이다. 8. 출발하다. 출발하는 중이다. 연습. 보기와 같이 문장을 완성하세요. 보기. 동생은 한국어 숙제하는 중이에요. 1. 노래를 부르는 중이에요. 2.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3. 부모님과 저녁을 먹는 중이에요. 4. 오늘도 혼자 일하는 중이에요. 5. 할머니께 편지를 할머니께 편지를 쓰는 중이에요. 6. 언니하고 불고기를 만드는 중이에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여보세요? 호세 씨, 어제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미안해요. 어제는 자던 중이었어요. 지금은 뭐 해요? 부산을 여행하던 중에 만난 친구를 만나는 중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요. 여보세요? 호세 씨, 어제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미안해요. 어제는 자던 중이었어요. 지금은 뭐 해요? 부산을 여행하던 중에 만난 친구를 만나는 중이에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여보세요? 호세 씨, 어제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지금은 뭐 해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여보세요? 호세 씨, 어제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지금은 뭐 해요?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여보세요? 호세 씨, 어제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지금은 뭐 해요?
여러분은 지금 뭐 하는 중이에요? 우리 오늘 는 중이다 공부했어요. 1. 동작을 진행. 2. 과거형은 던 중이다. 3. 는 중이다, 고 있다. 동사 는 중이다. 명사 중이다. 책을 읽는 중이에요. 지금은 회의 중입니다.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언니하고 불고기를 만드는 중이에요. 부모님과 저녁을 먹는 중이에요. 어제는 자던 중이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